지나친 탐욕과 이기적인 독선, 또 정치적인 입장과 폭력과 선동, 또 부와 명예를 따라 거짓되고 왜곡된 해석을 일삼는 이들을 멀리하시고 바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혹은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서 성경 전체에 면면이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정의와 또 생명까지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또 지혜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진실한 해석자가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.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을 자신의 것으로 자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증언하는 진실에 대하여 여러분 침묵하지 마십시오. 여러분은 겸손하고 담대한, 또 진실하며 따뜻한 거룩한 해석자가 되어서 또 우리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시대의 빛이 되어주시기를 마음을 다해 축원합니다.